좀 더 앞으로 가면 했어, 그죠?
자, 그쪽 들어요.
네. 자, 들어볼게요.
앞으로 좀.
하나, 둘.
네, 됐어요. 너무 많이 가도 안 되니까.
여기다가 뭘 받쳐놓을게요, 저희가요.
네네.
네, 그러면 이거 열려도 쿠션 받쳐놓으면은.
이거 두꺼운 거 돼야 되겠다. 2cm 차이니까 안 가도 돼요.
예.
0.5.
어, 몇이요?
0.2만 밀어주세요.
21이요.
아니, 안 가도 돼요. 이게 좋아요. 이게. 이게 불편해지니까.
해볼게요.
이거 새 거죠?
아, 이거는, 이거는 드리면 새 걸로 드려요.
새 거죠?
이거 테스트. 이거는 아래 위로 올리고 아래로 내리는 거. 먼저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뒤쪽이 먼저 다 열리시면요. 좀 있으면 이제 다 열려요. 기다렸다가 다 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일로 오셔서 손으로 뚜껑을 살짝 손으로 이렇게 살짝만 손대 주시면 딱 올라가요. 자, 이제 사다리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사장님 참 짧아서 좋다 이게. 아, 이거 이건 상관없어요. 끼시는 거예요. 끼시면 돼요. 요거는 제가 앞, 앞에 거를 이렇게, 이렇게 그냥 사용하셔도 되는데 이게 이렇게 해놓으면 그냥 막 계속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제가 앞에를 좀 마감을 해드려야 돼요.
아니, 한 칸은, 한 칸은 다 지금 이게
예. 아예 아예 한, 한 칸만 하면 안 되겠네. 하나 더 해야겠네 그냥.
이거 신고 올라가요.
사다리 때문에. 신발 사다리 사장님 이게 지금 신발을 또 벗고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예. 시원하게 앉아있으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딱 앉아서 만약에 잘 안 돼. 옆으로 이렇게 해야 돼. 짧은 걸로.
사용할 때나 아, 사용할 때 반 들어가잖아.
사용할 때.
이렇게
이게 잘 이건 사장님이 줄 수 있으니까 이게.
이게 제일 좋아요. 어, 여기 여기는 박아놓고 힘을 제일 안 받아요.
이 상태가. 이 정도 제일 안전하고 좋죠.
예, 예, 예. 이게 또 바닥 높이에 따라서 조절할 수가 있어요. 네, 치킨 피스 갖다 바닥
이거 이걸로 봐봐. 피스로 박아. 이걸로 그냥.
네.
아, 아, 하지 마라. 이거 떼서 박아야지. 싸울 수도 있어. 예. 电动帐篷的那个没有吗？就是后面的那个。
접히는 것도 자동이에요?
예.
어, 좋다.
근데 이제 장, 단점은 이제 2인용이라는 거.
아,
이런 좀 가기 춥죠. SUV들은 annex 형태에서 많이 써요.
아 그럼요.
Annex가 awning이에요?
아니 여- 룸 텐트 밑에 하부 텐트요.
아니 여기에 치는 거 여기에다 치는 룸 텐트도 있어요.
그건 얼마예요?
하부 텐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는 그 45만 원. 근데 사장님 거 차가 조금 낮아갖고 바닥에 약간 한 10여 cm 깔릴 거예요.
예, 날, 저 여름에 여기다 난로 하나만 틀어놔도 위로 열기가 다 들어가서
이거 밑에까지 다 쳐지고 다 오히려 접을 수 접을
그렇죠. 예. 그게 여름에 연결이 되니까.
예, 이렇게 여기 일부러 이렇게 지퍼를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저희가.
어,
지퍼 천장이 지퍼 여기로 통- 통해서 얘 마감하고 밑으로 쭉 내려와요. 그래갖고 여기서부터 쭉 당겨져서 한 여기까지 나와요.